시티 오브 라이트의 밝은 골드 컬러를 eye hole 전체에 펴발라줍니다. 화이트와 샴페인 컬러를 mix해서 눈 앞머리 부분을 톡톡 밝혀줍니다. 짙은 브론즈 컬러를 이용해서 아이라인을 그리듯 연출해줍니다. 뷰러를 이용해 속눈썹을 컬링한 후에 브라운 펜슬 아이라인으로 눈꼬리 부분에 얇게 그려줍니다. 쓰리 in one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컬링해 마무리를 합니다. Cheek and lip 듀오 폴라리스 핑크 컬러로 apple zone을 생기있게 연출해줍니다. 쓱쓱 그어서 톡톡 두드려주세요. 립크림 틴트 노트르담 누드 컬러를 입술 전체에 펴발라주세요. 입술 안쪽에는 모나리자 멜론을 발라서 투명하게 빛나는 ombre lip을 완성합니다.
쓰리 in one brow shaper 크렘 캐러멜 컬러를 스크류 브러쉬를 이용해 눈썹 결을 살려 풍성하게 연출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쿠션 파운데이션으로 정리를 해준 후에 메이크업 세팅 픽서를 뿌려서 오랫동안 메이크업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